안녕하세요. 고등 1, 2부 선생님. 특세 함께 오고픈 남자, 대각성 전도 집회 때 함께 전도하고 싶은 남자, 가을 남자 추남 최민규 목사입니다. 새롭죠? <laughs> 그 영적인 추수의 계절이 돌아왔습니다. 특세와 대각성 전도 집회를 통해 올 한 해 영적인 추수를 거두는 우리 고등 1, 2부 선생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은 지난주에 이어서 더욱 감사 두 번째, 그리스도인의 아름다운 사랑에 대해서 좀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본문 말씀은 누가복음 10장 29절에서 37절 말씀입니다. 제가 한번 29절에서 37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그 사람이 자기를 옳게 보이려고 예수께 여짜오되 그러면 내 이웃이 누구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나매 강도들이 그 옷을 벗기고 때려 거의 죽는 것을 버리고 갔더라. 마침 한 제사장이 그 길로 내려가다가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고 또 이와 같이 한 레위인도 그곳에 이르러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되 어떤 사마리아 사람은 여행 중 거기 이르러 그를 보고 불쌍히 여겨 가까이 가서 기름과 포도주를 그 상처에 붓고 싸매고 자기 짐승에 태워 주막으로 데리고 가서 돌보아 주니라. 그 이튿날 그가 주막의 주인에게 데나리온 둘을 내어주며 이르되 이 사람을 돌보아 주라. 비용이 더 들면 내가 돌아올 때에 갚으리라 하였으니 네 생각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이르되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하시니라. 아멘. 지난주에는 구원받은 사람에 대한 감사에 대한 내용이었다면 그 감사를 어떻게 실천하며 나눌 수 있을까에 대해서 이번 주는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초대교회 2, 3세기 역병이 돌았을 때 많은 이교도인들은 산으로 도망가고 먼 곳으로 자신을 피했지만 그리스도인들에게는 독특한 가르침과 교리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사랑했다면 그 사랑을 이웃과 함께 나누라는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 바로 그 교리였습니다. 그 톰 라이트 책에 보면 이런 내용이 있어요. 2, 3세기 심각한 질병이 마을을 덮치자 부자들은 산으로 피했다. 저지대의 공기 중 악취가 문제가 될 때가 종종 있었다. 그리스도인들은 떠나지 않고 사람들을 돌보았고 그러다가 병에 걸려 죽기도 했다. 사람들은 몹시 놀랐다. 도대체 왜 그랬죠? 그들은 우리는 이 예수님을 따르기 때문입니다. 그분이 우리를 구하려고 자기 목숨을 내놓으셨기에 우리도 그렇게 합니다. 라고 대답했다.
그리스도인들은 자신의 생명을 내어주고 어려운 사람들을 돌보았던 것이죠. 왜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생명을 내놓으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도 이와 같은 말씀을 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3장 34절과 35절 말씀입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해 주셨던 것처럼 우리도 마찬가지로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과 함께 사랑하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면 내 제자이고 사랑하지 않으면 내 제자가 아니다. 단호하게 말씀해 주셨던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에 대한 구원의 감사가 마음속에 있다면 그 사랑을 실천해야 되는 의무를 가진 그리스도인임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렇다면 오늘 말씀을 통해서 첫 번째, 우리의 이웃은 누구이며, 두 번째, 사랑을 실천하는 데 있어서 현실적인 장애물들, 어려움들은 과연 무엇이고, 세 번째, 사랑 실천의 태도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 오늘 여러분들 너무 잘 아시는 선한 사마리아인의 내용입니다. 먼저 첫 번째와 두 번째 질문, 이웃은 누구이고 사랑 실천의 현실적인 장애물이 무엇인지 좀 알아보고자 합니다. 30절, 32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나매 강도들이 그 옷을 벗기고 때려 거의 죽는 것을 버리고 갔더라. 마침 한 제사장이 그 길로 내려가다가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고 또 이와 같이 한 레위인도 그곳에 이르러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되. 예루살렘에서 여리고까지 가는 거리는 약 30km고 아주 가파른 1000m 이상의 거리를 내려가는 길이 있었다고 해요. 주로 귀족과 정치인들과 종교 지도자들이 많이 다니었던 길이라고 합니다. 근데 그곳에서 어떤 사람이 강도를 만난 것이에요. 여기서 이웃의 정의가 나옵니다. 보니까 어떤 사람이, 영어 표현으로 a man, a man, 어떤 사람이 바로 우리의 이웃인 것입니다. A man은 국적, 직업, 인종, 생김새, 옷차림 등을 알 수 없는 한 사람이 바로 우리의 이웃임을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사람이 도둑을 만나 피를 흘리며 죽어가고 있었던 것이죠. 그러자 제사장이 지나가다가 그 사람을 보게 됩니다. 제사장은 그가 죽은 사람인지 아닌지 확인할 수 없어서 그 사람을 보고 다른 길로 넘어갑니다. 제사장은 그 특징이 있었습니다. 죽은 시체에 손을 대면 정결 의식을 해야 됐었어요. 몸을 씻고 저녁까지 부정하고 성물을 먹을 수 없는 귀찮음이 있었기 때문에 제사장은 죽었는지 살았는지 확인도 안 하고 그냥 갔던 것이죠. 레위인도 마찬가지입니다. 레위인은 역시 종교적인 사람이죠. 당연히 돕는 것에 관심을 가진 사람이지만 정결 의식이 그 절차와 형식이 너무 까다롭기 때문에 다른 길로 넘어갔습니다. 제사장과 레위인이 상징하는 것은 자기 생각, 자기 의, 형식에 갇혀 남을 돕지 못하는 사람을 의미합니다. 즉, 나는 내가 가난한데 누구를 도와? 도움을 받아야지. 또는 도움은 부자들이나 돕는 거지. 돕는다고 누가 알아주기나 할까? 라는 생각을 가진 사람들, 격이 틀린데, 사는 수준이 틀린데 어떻게 도와줘? 자신의 생각과 의에 갇혀 이웃을 돕지 못하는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의외로 너무 많습니다. 반면 사마리아인은 달랐습니다. 우리는 이 사마리아인의 태도를 통해서 그 사랑을 실천해야 될 의무가 있습니다. 다 같이 한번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사마리아 사람은 여행하는 중 거기에 이르러 그를 보고 불쌍히 여겨 가까이 가서 기름과 포도주를 그 상처에 붓고 싸매고 자기 짐승에 태워 주막으로 데리고 가서 돌보아 주니라. 그 이튿날 그가 주막 주인에게 데나리온 둘을 내어주며 이르되 이 사람을 돌보아 주라. 비용이 더 들면 내가 돌아올 때에 갚으리라 하였으니. 사마리아 사람은 유대인 관점에서 봤을 때 절대로 그 사람을 도와줘서는 안 되는 사람입니다. 우리 좀 험한 말로 하면 잡종, 그리고 손도 대지 못하는 그 불가쪽 천민 같은 사람이 바로 사마리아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그 사마리아 사람이 그 피 흘리며 가며 죽어가는 그 사람을 도와줬던 거예요. 근데 말씀을 유심히 보십시오. 그를 보고 불쌍히 여겨 가까이 갔다라고 이야기해주고 있어요. 반면 제사장과 레위인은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고, 반면 사마리아는 그를 보고 불쌍히 여겨 가까이 가서, 똑같이 봤지만 레위인과 제사장은 보고 피하였다, 지나갔다. 반면 사마리아 사람은 불쌍히 여기고 가까이 갔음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불쌍히 여기다라는 헬라어 동사가 우리 담임 목사님 잘 말씀하시는 단장지혜, 창자가 끊어지는 슬픔을 이야기합니다. 그 사람을 보고 깊이 공감하며 슬퍼하고 그 사람을 위해서 어떻게 도와줄까 생각했던 사람이 바로 사마리아 사람이었음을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이죠. 사마리아 사람은 이것저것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신분, 직업, 자기 생각, 자신의 의로움, 이웃을 사랑하는데 전혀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오직 보고 긍휼히 여기는 마음, 용기를 가지고 가까이 가는 마음이 우리의 삶 가운데 필요합니다. 공감 능력, 그 슬픔을 보고 같이 울어주고 같이 웃어줄 수 있는 그 공감하는 능력이 우리의 삶 가운데 필요한 것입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우리 사랑하는 고등 1, 2부 모든 지체들이 보고 불쌍히 여겨 가까이 가는 그 하나님의 목자의 심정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소그룹 질문 다 같이 보겠습니다. 최근 그리스도인의 사랑을 실천한 경험이 있다면 나눠봅시다. 참 힘든 시기지만 우리 친구들과 선생님들 가운데 이런 경험이 있다면 자유롭게 나눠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두 번째, 오늘 말씀에 등장한 제사장, 레위인, 사마리아인의 특징은 무엇인지 말해봅시다. 제사장과 레위인은 자기 생각과 의와 형식에 갇혀 남을 도와주지 못한, 보고 도망하여 피한 사람. 반면 사마리아 사람은 자신의 형식과 자신의 인종과 국적과 모든 것들을 생각하지 않고 보고 긍휼한 마음이 일어나 가까이 갔던 사람. 이 두 가지 차이가 있었던 것이죠. 이 차이를 우리 아이들에게 잘 나눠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그 장애물들도 함께 우리 아이들에게 물어보고 함께 나눌 수 있는 시간을 가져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 3번으로 그리스도의 사랑 실천은 반드시 지켜야 할 의무와 필수입니다. 사랑을 실천하는 데 필요한 노력들을 가정, 학교, 교회를 기준으로 말해봅시다. 그리스도인의 사랑 실천은 의무고 책임입니다. 가정과 학교와 교회 안에서 그 사랑을 어떻게 실천하며 나갈 것인지에 대해서 우리 선생님들이 우리 아이들에게 좋은 길잡이 역할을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우리 사랑하는 선생님들, 특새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특새를 통하여 영적으로 충만하여서 그 영적인 은혜를 우리 아이들에게 흘려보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선생님, 감기 조심하시고요. 우리 내일 뵙도록 할게요. 선생님, 감사합니다.